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첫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대로 반열을 따라 스스로 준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서열대로 또는 레위 족속의 서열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위하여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요시야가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숫소 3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hil기야와 스가랴와 여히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2600마리와 숫소 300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 곧 고나냐와 그의 형제 스마야와 느다넬과 또 하사뱌와 여이엘과 요사밧은 양 5천 마리와 숫소 500마리를 레위 사람들에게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되매 왕의 명령을 따라 제사장들은 그들의 처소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그들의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서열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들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리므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견자 여두둔이 명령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 문에 있고 그 직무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음이더라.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섬길 일이 다 준비되매 요시야 왕의 명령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의 제단에 드렸으며 그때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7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18째 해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 왕은 비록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왕이었습니다. 선왕들과 같지 아니했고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어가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러한 왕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는 유다 예루살렘에서 각종 우상들을 제거를 했습니다. 힘써 성전을 깨끗하게 했고 수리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에 율법책을 발견되게 됩니다. 그는 그 율법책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또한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율법책의 내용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율법책을 지켜 행하라고 말합니다. 여호와 앞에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나가도록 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요시야 왕이 율법책에서 본 내용 그대로 실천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의 마지막 삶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유월절을 지킵니다. 1절 말씀에 증거합니다. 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첫째 달 14째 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요시야 왕은 이 유월절을 지키는데 철두철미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의 근거에서 지켜나갑니다. 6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위하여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발견하고 나서 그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하고 그 말씀을 지키도록 노력해야 하며 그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내 생각이 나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기준이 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내 개인적인 경험이 우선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시 되는 것이 교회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요?
먼저는 격려와 권면이 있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요시야 왕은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요시야 왕이 제사장들에게 직분을 맡기고 그들을 격려합니다. 3절 말씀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이라고 기록합니다. 레위 사람들이 맡은 직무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언약을 지키는 것이요, 뿐만 아니라 그 언약을 가르치는 일이었습니다. 요시야는 특별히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권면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 것을 당부합니다. 철저하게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요시야 왕은 실천했고, 요시야 왕의 주도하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격려하고 권면해서 빈틈이 없이 빈틈이 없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도록 계획합니다. 요시야 왕의 따뜻한 격려와 권면은 이 일이 진행되는 데에 사람들과 백성들로 하여금 헌신을 불러일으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일터에서나 언제나 긍정의 말이 흘러나와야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가감없이 표현한다면 그 소리는 듣는 사람의 열정을 소멸시키고 말 거예요. 아낌없이 격려와 따뜻한 권면은 긍정의 에너지를 불어 넣어주게 됩니다. 서로 격려하고 권면하는 건강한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 그리고 여러분의 일터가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섬김과 나눔이 있는 공동체입니다. 요시야 왕은 그곳에 모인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의 소유였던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수소 3천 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내어 놓았습니다. 요시야의 솔선수범은 방백들로 하여금 즐거이 희생을 드리도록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전의 최고의 책임자인 힐기야와 스가랴, 여히엘 그리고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자원해서 유월절 제물을 내어 놓았습니다. 윗사람부터 자발적으로 내어놓는 모습이 참으로 아름다워 보입니다. 왕부터 솔선수범하여 내어놓음으로 유월절 행사 준비를 다 갖추게 되었습니다. 헌신과 나눔은 또 다른 헌신과 나눔을 불러일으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흘려보내는 공동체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히 넘치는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조건 없이 섬김과 나눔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질서와 배려가 있는 공동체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요시야의 명령한 대로 각자 맡은 곳에서 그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그들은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철저하게 유월절 행사를 수행해 나갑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유월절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릴 것은 드리고 백성들에게 나눌 것을 질서 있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각각의 맡은 자리에서 임무를 성실하게 감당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질서 있게 상부상조하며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어떠한 공동체이든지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배려와 책임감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모든 일이 잘 진행될 수가 있는 것이죠. 질서 정연하게 상부상조하고 다른 이들에 대해서 배려함으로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요시야와 같이 섬김과 나눔이 있는 공동체, 질서와 배려가 있는 공동체, 격려와 권면이 있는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와 일터의 공동체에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섬김과 나눔, 질서와 배려, 격려와 권면이 있는 건강한 공동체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